아니에요. 그다음에 같이 하자. 빈토리TV 이게 팔 거야. 이거를 이거가 이렇게 돼서 나 지금 이거 작품을 만들고 있어요. 이거 원하는 대로 정확히 이렇게 이 선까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동차 기계라고 해요. 이거는 엄마가 어릴 때 이거는 좋아하는 거. 작품 기계.
너무 멋지게 잘 만들었다.
그리고 이거를 붙이고 있었어요. 이렇게 하면 되죠. 살짝 떼미고 이렇게 이렇게 딱 해서 붙여주면 끝. 떠오르니까 핀셋으로 약간 여기를 딱딱 올려주세요. 이제 모르지만 이렇게 반짝반짝 구슬을 챙겼습니다. 이거 전월에 벽. 응, 어린이집에. 곤충. 저 보세요.
어?
여기에 무당벌레 번데기가 있어요. 이거는 무당벌레가 벗은 허물. 엄마, 저기에도 무당벌레 기어간다.
아, 그래. 여기 무당벌레 엄청 많네.
여기에 무당벌레. 공룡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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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친 거야?
참네. 아이고, 조립 좀 해보자요. 마셨는데
그럼, 그럼
딸기를 많이 먹는 거야. 이거 포.
읽어줄까?
아휴, 이거.
혼자 읽을 거야?
응. 이거가 너무 재밌었어요. 촌형의 다큼한 에스오에스. 앵무새 목욕탕도 해줬고, 여기 뒤에는 이거, 이거는 앵무새가 여기 뒤에 가지 못하게 여기 출입구인데 여기 어디 있으면 이렇게.
음. 맞췄네. 와, 잘했어.
네, 네. 아우, 집에서 배웠어.
이거 어린이집에서 배웠어?
네.
이 노래를?
네. 친구들은 저런 거 다 따라서 춤 다 췄어요.
진짜?
네.
<laughs>
왜 공룡 계속 봐야 돼?
음?
끝내.
오!
세 개만 살길래요. 생태조류 공원 방문기. 하나 이만큼.
엄청 많이 맞췄네, 정진이.
풍뎅풍뎅풍뎅이 풍뎅풍뎅풍뎅이 잡아 봐봐.
엄마 못 잡는데.
아니 저기 있잖아. 저기 검은색 저기 풍뎅. 여러분 깜짝 놀랐어. 여기 나방이 있어.
무슨 나방이에요?
음, 이거는 대한민국 사람 가마치로 일본은 나방이에요.
어. 방금 대한민국이라면서요. <gasps> 오, 오, 날아다니. 오, 오.
어, 여기 뭐지? 아, 뭐 아니다. 내가 잘못 봤네.
됐어.
선생님.
됐어.
응, 학계인데 호주에서 온 애예요.
호주야.
네.
그렇게 멀리서 둘 수 있어요?
네.
요거 나물이랑 먹을래?
네. 오! 풍뎅이, 장풍뎅이!
어.
맞아, 장풍뎅이.
전시관. 얘 파라스 표본까지 저거 보세요. 이거 정갈 표본까지 타란툴라 표본. 어? 여기 참 있어요. 어, 여기에 표본이랑 살아있는 풍뎅이 없어요?
어, 살아있는 거는 없어요. 표본만 있어요.
여기 앞장다리 풍뎅이 있네.
어, 그러네.
엄마가 잘 몰라서 그렇죠? 엄마 이리 와보세요.
응.
사도리처럼 보이는 이 풍뎅이.
응.
다르타비 나니스 풍뎅이. 네, 저는 풍뎅이 부서진 것도 괜찮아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여기다 올려놓고 보자.
여기 카스, 카스
여기. 오, 오,
우와.
우각불 있네.
어.
풍뎅이 울었어.
이렇게 다 부러졌어.
원래 뭐야.
응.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거 본드, 본드 붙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응. 아, 본드 붙여야 될까?
네, 이거 집에 들고 가도 될까?
아니야, 이거 비싼 거 아니잖아.
만지고 놀면 안 될까?
안 돼. 제 집에 있더니 한 마리 그거 줄 거예요.
응. 지금, 지금 줘야지.
근데 내일
아니, 지금, 지금.
하나, 이거, 이거 드려, 이거 드려, 이거 드려, 이거 드려, 이거 드려.
어떡해.
무불결하자 그래.
그 선생님 건데?
야, 너 할아버지 닮아.
선생님 이거 가져가도 될까요?
음, 왜 가져가고 싶을까요?
제가 이거 표본 만들, 저 핀셋 있거든요. 그래서 저 이거 이런 거를 지금 표본을 만들 거예요.
아, 표본 만들 거예요?
네.
가져가서 버릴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카서스는 이거가 여기 머리에 하나, 둘, 셋, 세 개 뿔이 있고 아틀라스처럼 보이지만 아틀라스 풍뎅이라고도 불리는데 귀한 거예요. 어, 제가 너무 광탱이가 나와서 예쁘거든요. 그래서 내 엄마랑 같이 가려고. 풍뎅이, 풍뎅이, 짱풍이, 짱풍이. 어, 어, 어. 여기에 여수인데 여기 이거 이거가 이 풍경 너무 좋아. 음. 엄마 여기 크리스마스 아닌가?
응.
바다에 돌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 이거 옛날 집 아닌가? 이거 무서워서 타, 차에 바로 갈래.
음, 풍뎅이 골랐던 거 풍.
장수풍뎅이가 제일 재밌었어?
네, 코카서스 왕장수풍뎅이. 한주먹 장수풍뎅이가 사무사 사무실에 자 메기타 같이 하자 메기타. I made a sight I make it make time. 어, 제가 파리채로 하다가 붙이고 있어요. 이거 풀, 이거 풀 대신 이거 밥풀 떼어서 여기 딱딱딱 이렇게 여기 하면
뭘로? <laughs> 너무 많이 뗐는데? 너무 많이 했어.
이거
우와.
음, 발이 너무 간지러워.
간지럽다고?
응.
우와. 오.
삼십일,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응, 삼십육.
응. 응.
응.
오, 나 맞췄다.
우와.
아, 할머니. 할머니 해보세요. 여보, 한참 찾았잖아. 거기 혼자 왜 들어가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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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배고파?
응. 라면이 최고야. 이거 라면을 먹어야 최고야. 응. 배송할 때마다 제가 급해가지고 그런다고요.
차분해집시다.
네, 차분해져요. 개구리의 신체 능력.
썼습니다.
응, 구 잘 쓰네. 근데 아침부터 왜 이렇게 숫자를 열심히 해요?
영상 보려고. 틀라스 표본.
에이, 진짜 멋지게 잘 만들었네.
여기 꾸미면 죽으로 올라가.
음, 음.
이, 이거를. 엄마, 그거 청포도 사탕 줘. 재밌게 오늘도 잘했습니다.
엄마랑 레고 해볼래?
네, 봐요. 이렇게, 이렇게. 아, 그거 곰팡이 인형.
크리스마스 때 곰팡이 하나 더 받고 싶어?
응. 응. 자가 무섭다. 호랑이가 무섭다. 눈이 하얗다. 자연생물 관찰 만, 만화 에그 박사. 에그 박사. 지네와 동맹 찾기. 거미숲의 방문기 타란툴라 이야 이기기. 도벌레야. 여기 독이 있어. 도벌레가 그리마야. 얘가 독이 있어. 한가 한겨울에 그리마. 지금 이 휘 오들오들 휘 힝, 응, 아이 저기 따뜻해 보여. 좋습니다. 아, 맛있다, 맛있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